종묘제례악과 전자음악이 어울릴 수 있다는 것을 자신들의 음악 세계로 보여준 해파리. 그들의 색다른 시도를 통해 우리는 국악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합니다. 한국 대중음악상에서 이관왕을 달성한 해파리의 음악에는 차이가 커 보이는 두 장르, 국악과 전자음악이 함께합니다. 어울릴 것 같지 않았던 두 장르의 만남은 해파리 멤버들의 빛나는 실험 정신이 가능케 했습니다. 현대무용 음악감독, 프로듀서로 활동한 혜원 씨와 국가무형문화재 제삼십 호 가곡 이수자인 민희 씨로 구성된 해파리. 두 사람 모두 어린 시절부터 대학 때까지 전통음악을 공부한 이들로 국악에 대한 애정과 이해도가 깊습니다.
한국 전통음악에 대한 이해가 너무 충분히 있는 사람, 그래서 그거에 대한 판타지가 없는 사람과 작업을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혜원 씨 공연을 보러 갔는데 한국 전통음악도 있고 혹은 그냥 지금 현재 본인이 듣고 있는 음악들도 있고 해서 저런 사람이면 같이 작업을 해도 얘기가 되게 잘 통하겠다, 해봐도 되겠다, 이럴 때쯤 예, 해파리로 이름 만들어서 시작했어요.
어.
해파리가 처음 활동을 시작한 것은 이천이십 년 칠월 온라인 무대를 통해 대중들에게 그들의 음악을 소개하면서 인기를 얻게 됩니다.
사우스 바이 사우스웨스트라는 어, 좀 미국에서 좀 굉장히 큰 마켓이라서 그 중에 이제 저희도 한 팀으로 갔고, 그리고 그 마켓에 이제 소개가 되면 여러 이제 해외 관계자들, 그리고 한국 관계자들이 그 공연을 보고 아, 이 팀은 우리 페스티벌에 부르고 싶어 라든지 그런 이제 어떤 어, 가능성을 보여주는 자리라 마켓에서 소개돼서 어, 해파리 한국 아티스트 들어봤어, 초청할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해외 공연을 나가게 되는 거죠.
미국의 사우스 바이 사우스 웨스트 쇼케이스와 스페인의 뮤직 페스티벌 등 해외에서 주목받은 해파리. 그들의 음악에는 정과 동이 흐르는 동양과 서양의 음악적 특색이 함께합니다.
공연을 하는데 관객들이 정말 그 소심한 이제 댄스가 아니고 너무 신나게 막 음악을 듣고 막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좀 자신감이 생기고 잔디밭에 각자 하는 거 하다가 저희 음악을 딱 시작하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앞으로 이렇게 쫙 나오면서 공연을 엄청 집중해서 봐주시더라고요.
누워있다가 그들의 몸을 일으켜 세운 게 저희는 너무 뿌듯했거든요.
음.
되게 좀 자랑스러운 순간이기도 했어요. 어, 우리 음악에 되게 가능성이 있나 보다. 이렇게 아무런 정보가 없는 사람들도 그냥 단순히 들어서 좋은 거, 직관적인 그 힘으로 여기까지 일으켜 세웠으니까 앞으로 공연 계속 계속 하면 이런 사람도 많이 <laughs> 만날 수 있겠다. <laughs> 그런 좀 좋은 기억이었어요.
해파리는 종묘에서 제사를 지낼 때 쓰던 음악과 춤, 종묘 제례악의 매력에 집중했습니다. 장엄한 선율과 웅장함이 주는 종묘 제례악을 바라보는 두 사람의 시각은 같았습니다.
저희 둘 다 원래 좋아하던 <laughs> 음악으로 손에 이렇게 꼽던 그런 것 중에 하나였어요. 종묘제례가.
아무도 이거를 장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텐데 그냥 저희는 되게 편하게 종묘제례악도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둘 다 좋아하니까 이걸로 뭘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저희는 훨씬 더 그거를 깊게 혹은 섬세하게 보고 있었던 거고, 어떤 게 매력적인지 둘의 생각은 다르지만 각자 이런 게 이거는 되게 멋있고 이게 되게 좋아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정확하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음악을 만들 때에도 아주 적극적으로 가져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종묘제례악 자체가 어, 선율이라고 부를 수 있는 멜로디 라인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걸 가지고 뭐 반복하는 구절을 만들어서 조금 더 듣기 쉽게 만들어, 만든다거나, 그리고 원래 있는 오래된 가사들을 같은 내용이지만 지금 현실에 맞게 바꾼다든지, 여기를 들어줘야 돼, 이런 부분들을 만든 게 귀에 쏙쏙 들어오지 아, 않았을까? 이런 생각은 해요.
싱글 앨범 경포대로 가서에서는 풍류 음악인 남창 가곡을 여성의 목소리로 새롭게 표현했는데요. 젊은 감각으로 해석된 경포대로 가서는 신비한 사운드와 비트가 듣는 이에게 흥을 더합니다.
이별 노래가 있어도 그게 좀 유머러스한 가사로 표현된 그런 노래들이 있어서 어? 남창가곡이랑 여창가곡이랑 태도가 완전 다르네? 나는 이십일 세기에 사는 사람인데 그 시가 공감이 안 되면은 공감되는 시를 노래를 해보지 뭐 라는 생각으로 남창가곡을 가지고 와서 음, 내용만 가져오고 저희가 음악을 새로 만들기도 하고 어떤 거는 그 음악 자체를 이렇게 소스로 가져와서 활용도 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공간을 채우는 힘, 그들이 서는 무대는 예사의 콘서트와 다릅니다. 해파리는 음악만 들려주는 것이 아니고 무대를 전시장인지 공연장인지 구분하기 어려운 특별한 공간으로 만들어냅니다.
대중에게 음악을 쉽게 들을 수 있게 하는 방법은 조금 낯선 것을 듣더라도 보이는 모습이 덜 낯설면은 귀도 좀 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냥 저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그 화려한 대중문화에 익숙한 관객들을 충족시킬 수 있는 시각적인 장치들을 저희가 아는, 알고 있는 네, 그 안에서 좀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범위 안에서.
네.
종묘제례악과 남창 가곡을 활용한 음악으로 주목받은 해파리. 앞으로 또 어떤 전통음악이 이들의 음악과 조화를 이룰지 궁금한데요. 그들의 음악적 소재와 표현, 해파리의 도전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저희는 대중음악으로서의 가능성을 계속 찾아가고 있고 저희가 갖고 있는 음악적인 재료들이, 그리고, 어, 듣는 사람들이 재밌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정말 단편적으로 놓고 봤을 때 일렉트로닉이랑 뭔가 전통음악이 섞여 있는, 지금 저희 앨범은 그것만 나와 있으니까 그걸 들었을 때 당연히 처음 들었을 때 조금 어?
그냥 낯선 것.
낯설, 낯설고
네, 낯선 것뿐이지 사실 뜯어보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없어요.
항상 얘기하는 게 다수의 대중에게 한 번씩 들려지는 음악보다는 어, 소수라도 이 사람이 여러 번 듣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유네스코 무형유산인 종묘제례악을 시대에 맞게 재해석한 해파리. 국악에 대한 애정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이들의 남다른 도전과 끊임없는 노력은 K-콘텐츠의 미래를 밝게 만듭니다.